삼월 일일에 열린 현대가 더비 이만 육천여 명의 관중들이 찾아온 이 경기에서 울산은 보야니치의 선제골이자 결승골로 승점 삼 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보야니치가 엠브이피를 가져갔지만 눈에 띄지 않게 묵묵히 본인의 역할을 하며 베스트 십일에도 들어간 언성히어로가 있습니다. 바로 울산의 이십이 번 김민혁 선수입니다. 김민혁은 이 경기에서 보야니치의 파트너로 삼선에 위치하며 언제든지 이승우를 압박할 수 있도록 일에서 이 미터 정도의 거리를 유지했습니다. 전북 선수들이 이승우에게 패스를 하기 힘들도록 계속해서 대인마크를 유지하고 이승우에게 공이 갔을 땐 적극적으로 압박하며 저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승우가 볼을 잡았을 경우 자유롭게 패스를 하거나 드리블하기 위해 돌아서는 것을 미리 차단해주는 겁니다. 결국 이승우는 큰 활약을 펼치지 못하고 후반 이른 시간 교체로 나가게 됩니다. 전북은 중앙에 공간이 없거나 역습 상황에서 측면을 이용해 높은 지역까지 공격을 전개했습니다. 이때 페널티 박스 안까지 내려오며 콤파뇨 송민규와 같이 헤딩 능력이 좋은 선수들과 공중볼 경합을 해줬습니다. 공격 상황에선 울산의 센터백이 수비에서부터 공격을 전개하면 양쪽의 풀백들은 높은 위치까지 올라갑니다. 이때 보야니치와 김민혁은 번갈아 가면서 수비라인까지 내려와 공을 받고 빌드업에 관여해줍니다. 패스가 좋은 보야니치가 미드필더 지역에서 공을 잡으면 전북에서 압박이 들어갑니다. 이때 김민혁은 보야니치에게 들어가는 압박을 풀어주기 위해 주변에서 공을 받을 수 있도록 위치해줍니다. 김민혁이 움직임을 가져가며 선택지를 하나 더 만들어주면서 전북이 강하게 압박할 때 리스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전북이 압박을 가하지 않으면 보야니치는 더 높은 지역으로 패스를 하거나 드리블 돌파를 통해 상대방의 박스를 타격하는 것이죠. 보야니치뿐만 아니라 주변의 동료들이 공을 잡았을 때에도 부지런히 뛰어다니며 공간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이 때문에 전북은 울산 중원과의 싸움에서 패배하며 결국 현대가더비는 일 대 영의 스코어로 마무리됩니다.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었던 김민혁 선수였지만 이젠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도 바꾸며 주전 경쟁에 임하고 있습니다. 과연 김민혁 선수가 김판곤 감독 아래에서 어떤 선수로 바뀔 것인지 주목해봐야 할 것입니다.